드리블은 혼자 하는 거죠. 축구 혼자 하는 거예요. 인사이드, 인사이드, 오우, 인사이드. 그래서 시저스 이렇게 상대 수비 앞에 두고 이런 방향으로.
자, 여러분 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국가대표 축구 레슨 제3화 특별 게스트 현영민, 아마추어들의 로망 드리블을 배워볼 텐데요. 저희가 이제 리프팅, 인사이드 패스를 했으니까 혼자 볼을 몰고 갈 수 있는 기본, 드리블의 기본을 현영민 선수께 직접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어렵지 않아?
드리블은 혼자 하는 거죠. 축구 혼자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 거두절미 바로 시작하시죠.
일단은 뭐 전문적인 뭐 이렇게 뭐 마커라든가 콘이 있으면은 뭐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좀 드리블을 뭐 좀 장애물을 세우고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좀 여건이 돈이 많지 않을 때 이렇게 마시던 물이나 음료수 캔 같은 것도 뭐 자연스럽게 공 하나만 있으면 뭐 충분히 드리블 연습이 가능하니까, 드리블이라는 거는 혼자서 계속 굉장히 좀 터치가 좀 많아야 돼요.
신발도 되잖아.
뭐 자연스럽게 오른발 왼발을 좀 번갈아 가면서 쓸 수 있도록 스텝으로. 예, 예, 질문.
형님, 첫 번째 질문이 있습니다.
예.
높이가 아예 없는 콘과 높이가 있는 콘의 차이점이 좀 있나요?
높이가 있는 게 좀 더 비싸요.
아, 네네.
예, 낮은 게 좀 더 싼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이건 상관없어요.
연습을 하는 입장에서도 좀 상관없나요?
상관없고 그냥 이거는 뭐 일종의 그냥 장애물이라 생각하고 이게 이제 사람 다리라고 생각하고
잘하면 생각하면 되는.
네.
다리를 피해가면서 스텝으로, 뭐 step over라는 말도 많이 하는데, 뭐 이제 스텝으로 짧게 짧게 볼에 대해서 계속해서 터치가 많아야 돼요, 드리블은. 그리고 전방은 시선을 약한 좀 고개는 시선은 좀 정면을 바라보고, 드리블은 최대한 감각적인 훈련, 뭐 스텝을 좀 많이 움직이면서 볼에 대해서 이제 여기까지 돌면은 다시 한번 좀 돌아가지고 스텝으로 계속해서 좀 짧게 좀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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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터치가 많아야 돼요. 터치가 엄청 지금 발이 안 보이죠? 터치가 많아야 돼요. 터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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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inside outside, inside outside, 또 inside outside, inside outside.
일반적으로 뭐 나도 골키퍼니까 잘 못하잖아.
네, 조금만 말 크게.
아, 못하잖아.
네.
근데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갈 때 뭐 디딤발이 어디에 있어야 되며 어떻게 쳐야 되는 건지 요걸 또 가르쳐 줘야지.
야, 그거 이렇게.
요거를 명환 형님이 이걸 하시는 걸 한번 보고 나서 그거를 좀 짚어주면서, 문제점을 짚어주면서
예. 아, 그럴까요? 아, 예.
명환!
시작해 보겠습니다.
손으로 많이 하시다 이제 발로 하셔야 되는데, 이제 드리블에 대해서 제가 한번 좀 오늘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인사이드 아웃사이드는 네, 아시죠?
예. 잘 좀 부탁드립니다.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아니에요?
어, 그렇죠. 예, 예.
오른발 잡인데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어이구.
어이구, 이걸 가리킨다고요? <laughs> 오른발 왼발입니다. 오른발 왼발 오른발. 좀 자세를 최대한 볼과 가깝게, 예, 좀 계속 터치를 더 많이 갖고 가보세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네, 오른발 왼발 스텝으로 계속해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근데 이게 이제 정식 시합 때도 습관이 되면 인사이드 아웃 계속 쓸 수가 있어요. 그거를 좀 이제 연습할 때는 괜찮은데 시합 때는 이제 인사이드 아웃을 계속 할 수 없으니까. 저는 이제 프로 선수니까 이거보다 더 짧게도 할 수도 있는데 처음에는 초보자니까 좀 어느 정도 좀 넓게 이걸 좀 하나 빼면서 또 넓게, 네, 좀 넓게 한 두 발 정도 이렇게 해서, 제가 양발을 많이 썼는데 안 그러면 이제 오른발로도 그냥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인사이드로만 또 이쪽 갈 땐 아웃사이드, 또 이쪽 갈 땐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안쪽으로 칠 땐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네. 네네. 처음에는 넓게.
이게 오른발로만 계속해도 오른발잡이인데 왼발에 대한 스트레스 받지 말고 오른발로 인사이드 아웃사이드로 한번, 네, 오른발로만 인사이드, 인사이드, 오우, 인사이드, 또 다시 돌아가지고 다시 한번 이제 안쪽 올 땐 인사이드, 네, 아웃사이드.
저는 오른발.
네.
볼에 대한 이제 볼과 내가 친구가 되려면 계속해서 터치를 많이 가져갈 수밖에 없어요. 감각 훈련. 왜냐면은 머리에서 발이 제일 떨어져서 이게 좀 감각이 제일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발로 하는 동작들은 조금 더 계속해서 익숙해질 필요가 있죠.
그러면은 네.
이렇게 뭐 좀 계속해서 이제 스텝을, 예, 티가 좀 있어야 볼과 내가 좀 친구가 되면서, 그 다음에 이제 뭐 볼 계속 이제 드리블을 볼을 갖고 움직였는데 없을 때는 그냥 이런 식으로 터치한다는 식으로 스텝 밟고 스텝 밟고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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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
모른 척하면 얘기하기도 힘들구나.
시청자분이 이거를 직접 해보려고 물병 가지고 나갔어요.
네. 네.
한 번 할 때 왕복을 1회라고 했을 때 몇 번 정도 해야 될까요?
네.
분으로 말씀해 주셔도 될 거예요.
한 3회 정도 하고 또 이제 내려와서 그 전에 배웠던 뭐 리프팅이나 이런 것들 계속해서 이제 감각 훈련이니까 이건 무조건 감각이에요.
네. 아, 섞어주면서.
네, 뭐 드리블은 뭐 30분에서 30분 정도면 될 것 같아요. 30분.
적어도 최소한 30분 정도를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네.
그렇다면은 초등학생 엘리트 선수들은 하루에 이 훈련을 몇 분 정도 하나요?
아, 지금 저는 이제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했는데 다양한, 저만 지금 제가 인사이드 아웃사이드를 했지만 제가 초등학교 배울 때는 이거를 이제 한 바퀴씩 또 돌았어요.
형님 초등학생 때. 네.
턴으로 이렇게 털고 돌고 또 반대편 가서 또 반대로 돌고, 이런 감각적인 훈련들 조금 더 이제 진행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기술이 붙어서 끌어당기기도 하고 끌어당기기도 하고, 아, 수비 발아 있으면 이렇게 끌어당기기도 하고 뭐 끌어당기기도 하고 뭐 이런 부분들도 이제 많이 훈련을 했죠. 제가 이제 초등학교 때 축구 배울 땐. 그러면서 이게 조금 더 이제 스피드가 붙으면 시저스 이렇게 상대 수비 앞에 두고 이런 방향으로 짧으면서 계속해서 이제 조금 더 계속 숙련이 되면 그 다음에 좀 더 고급스러운 쪽으로 많이 갈 수 있는.
자, 그렇다면 오늘 핵심적인 거 한 4가지 정도를 같이 배워봤어요.
예.
가장 기본이 되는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그렇죠.
그렇지 않다면 자신의 주발만 하는 인사이드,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아웃사이드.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좀 익숙해져서 감각이 생긴다면은 콘을 한 바퀴씩 돌아보기도 하고, 꼭 한 방향으로 도는 게 아니라 반대 방향으로 돌아보기도 하고, 자신만의 기술을 섞어보기도 하고, 하루에 30분 정도 집에 있는 물병으로도 가능한 그런 훈련입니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볼 하나랑 그냥 뭐 물통 뭐 아니면 뭐 물병뿐만이 아니라 무슨 뭐 다른 장애물이 돼도 그냥 감각적인 훈련이니까 그런 거 좀 많이 하시면 좋아질 것 같아요.
네. 하루도 빠지지 않고 60일을 했다 이러면은 확연한 차이가 있나요?
예. 예. 그렇죠. 이제 60일까지 가기 전에 아마 본인이 이 드리블을 연습을 마스터를 하고 경기에 뛰게 되면 아마 분명히 달라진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네.
저는 확인할 수 없지만.
그러면은 오늘부터 60일이 지난 <laughs> 다음에 또 오셔서 더 고급 기술 알려주실 건가요?
네. 네. 아, 그럼요. 네, 알려드려야죠.
자, 여러분, 경기 드리블 마스터 현영민 선수께서 약속을 하셨습니다. 저도 오늘부터 시작할 테니까 저희와 같이 60일 동안 이 콘 드리블 쭉 하신 다음에 더 고급 기술 같이 배우시면 좋겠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 동네 메시가 되는 그날까지 좋아요, 구독 한번 갈까요?
알람 설정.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가자, 이렇게 <laughs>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요.
네, 구독!
네. 좋아요!
알람 설정. 가자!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구 특공대 대장 김병지입니다. 저희들 구독과 좋아요도 좋은데 알람 설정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야만 여러분들이 저희들 영상을 빠르게 신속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람 설정.